지금부터 한소희의 비대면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는 인턴 촬영을 한참 하고 있을 것 같은데 바로 내일 모레 인턴 첫 촬영입니다. 머리 자르고 며칠 전에 이제 전체 대본 리딩과 고사 마쳤고요. 인턴을 위해서 한 삼 개월, 사 개월간 그 캐릭터로 살 계획입니다. 하나만 골라야 되나요? 저는 그 퍼 착장 되게 좋았고요. 그리고 첫 번째 착장, 코트. 제가 코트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것도 좋았고 경량 패딩 찍었을 때 되게 편하고 가벼웠습니다. 무신사 스탠다드랑 맞는 부분이 옷을 입을 때 제 몸이 편안해야지만 어떤 옷을 레이어드해서 입던 잘 소화를 해낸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촬영하면서도 느꼈고 약간 좀 저는 제 몸에 편한 옷 아닐까 싶어요. 어... 레그 워머, 팔 워머 이런 것들을 믹스 매치해서 입는 걸 좋아하고 얇은 니트에 가디건, 코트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입는 것도 좋아하고 이번 가을, 겨울에는 좀 이렇게 끈으로 묶을 수 있는 코트랑 롱부츠 이런 느낌으로 좀 입고 싶어요. 다들 영상 잘 보셨나요? 무신사 스탠다드와 함께하는 바자 디지털 화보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. 안녕!